본 영상은 기능 사용 방법이 아닌 활용 방법에 맞춰서 제작된 것이므로 디테일한 기능 사용법은 카페 매뉴얼 이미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라인입니다. 전산을 사용하지 않는 세무사무소는 담당 수임업체에 세무신고를 하였을 때 신고 진행 상황을 엑셀 파일을 이용하여 수작업으로 기록 업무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무라인의 신고 현황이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신고 전부터 신고 마감 시까지의 진행 상황과 세부 내용을 기록할 수 있어서 기존까지 했던 수작업 엑셀 업무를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을 겁니다. 신고 현황은 세부적으로 원천세, 부가세, 법인세, 종소세로 나뉘며 대표적으로 원천세의 경우 전월과 동일한 급여 내용이 많기 때문에 전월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전월의 신고 현황 데이터를 그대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즉 반복적인 급여 업무는 훨씬 효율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신고문서에서 납부서를 업로드를 하시고 상담 게시판을 클릭하고 수임업체에게 자료를 전달할 수가 있는데 게시판 작성 시 하단에 납부서 파일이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마지막으로 신고현황 메인 화면에서 색상을 삽입하여 해당 수임업체에 대한 중요도나 포인트를 강조시킬 수 있는데, 이것은 신고 현황을 기록하는 화면에서 분류관리라는 버튼을 클릭하고 기존에 분류가 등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수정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고, 분류를 등록해야 되는 경우에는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원하는 분류명으로 만들어주고 하단의 색상만 눈에 띄는 것으로 해주신 후에 신고 현황에서 색상을 지정한 분류로 사용을 하면 해당 수임업체의 신고 현황이 색상으로 표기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주요 정기신고 항목들을 업체에게 전달하기 전에 먼저 신고 현황에서 납부서를 업로드하고 상담 게시판을 이용하면 납부서 파일도 자동적으로 첨부되어 더 빠르게 수임업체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고, 신고 현황도 그때마다 기록을 하는 것이므로 기록 업무에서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